안녕. 빈자리있어예.
오늘 관객은 나가.
갑자기요?
어떻게 그걸 기억을 못해?
또 방금 기회를 안 주셨잖아요.
그럼 말해봐.
12점.
나가. 언니가 타고난 게 있잖아.
뭐?
망신살 같은 거. 근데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요? 자기가 망신 당하는 거는 그냥 웃기고 넘겨, 해프닝으로 여기는데 언니는 사람들 약간 고통스러운 거 좋아하잖아. 사람들 흑역사 썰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하고.
아, 근데 좋아, 나. 재밌어.
언니 그거 진짜 음침한 침이야.
<laughs>
그거 진짜 나쁜 거야.
아, 왜? 재밌어.
언니가 옛날에 비밀일기장을 애들 걸 훔쳐가지고 읽다가 애들을 다 울린 적이 있어요.
<laughs> 허언증 말기야, 이 정도면. 신기해, 계속 나오는 게 <laughs> 새로운 에피소드가.
컨디션 냉조 잖아.
냉조.
그래서 내가 이벤트를 준비했어.
무슨 이벤트?
사람들의 이불킥썰을 내가 모아왔어.
오, 재밌겠다.
진짜 나쁘다. <laughs> 한 일주일 전에?
응.
일주일도 안 됐을 거야. 내가 이런 스토리 올렸거든? 그랬더니 얼마나 많이 왔냐면
뭐야? 미쳤지. 이불킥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여러분들의 이불킥을 영원히 이 영상에 박제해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보자고.
응.
돌아가면서 읽기야.
좋아.
고백했다가 차여서 팔로우 끊었다가 <laughs> 다시 걸었다가 <laughs> 세 번 했어요.
어머. 아우. 어떡해?
<laughs> 너 제정신이야?
제, 제대로 매너란데?
적당히 해야지. 그러니까. 넘어갈게요. <laughs> 아니 이거 너 이거 진심이야?
뭐야? 궁금해.
아, 나 이거 진짜 기분 나빠.
응?
여사친이
어.
주지 보고 싶대서.
뭐? 아, 거짓말 치지 마.
<laughs> 진짜 주지 보고 싶대서 화장실에서 사진이랑 영상을 찍어서 <gasps> 카톡으로 보내준 적.
어? 아, 진짜.
근데 여친도 아니고 여사친이.
어? 와, 진짜 너무 싫어. 이거 거짓말 치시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아니, 그거 막 찍어?
갑자기 여사친이 나 너 주지 보고 싶어 이러면
어, 잠깐만.
아! 아!
영상은 어떻게 찍었어?
아, 진짜 싫어.
영상 어떻게 찍었냐고!
아, 그만해, 제발.
<laughs>
아, 고통스러워.
넘어갈게요. 학기 초에 레전드 개큰 방귀 낌.
진짜, 진짜 어느 정도냐면 반 3초 정도 가분싸되고 자다가 나도 놀라서 겜.
3초 긴데. 와, 평생 안주감이다.
아, 개웃기다.
<laughs>
뭐야?
남자친구랑 앞에서 소리 개 크게 방구 꼈는데 남자친구가 꼈다고 모른 척함.
심지어 연애 초임.
남자친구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남자친구 앞에서 뻥!
응.
했는데 남자친구 아! 미안 내가 꼈다. 근데 연애 초 어떡해.
이불 킥이 아니라 난 그날 토했어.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연애 초부터 개큰 방귀 낀 썰 푼다.
다 왜 방구를 끼는 거야? 윗몸 일으키기 하는데 보조하는 모르는 친구 앞에서 레전드 똥방귀 낌.
아니 근데 전에 모르는 사람 도와주다 똥방귀를 맞은 건데 <laughs> 사과하세요.
레전드.
나 진짜 망신살인다. <laughs> 개나쁘다. 개나빠 진짜 미쳤어? <laughs> 존나 무서운데? 왜 그러는 거야?
너무 웃겨. 4학년 때 <laughs> 수업 시간에 엄청 조용한데 딸꾹질이랑 트름이랑 같이 나와서 애들 빵 터짐. 아니 유유유유가 개웃겨. <laughs> 왜?
중2병 걸렸을 때야?
벌써 힘들어.
나는 중2병이 존나 웃겨. 중2병 걸렸을 때 학원에서 자주 싸우던 여자 무리가 있었는데 그 여자애들이 자기들끼리 씨발아 이러길래 또 시비 거는 줄 알고 <laughs> 뭐 씨발아 이러면서 책상 쾅 치고 일어났는데 여자애들이 경멸 눈빛 보내면서 병신 이러.
어떡해.
뭐 씨발아! 자기 딴에서는 자기 존나 멋있지. 여자애들이. 뭐야 병신이.
개무서워.
그럼 걔는 아 너네 말고.
<laughs>
예. 아니 나 이게 왜 이렇게 뻔하게 웃기지?
뭐?
짱녀한테 너라는 별 부르고 공개 고백했다가 차임.
응.
근데 이거 구라지?
아, 개웃겨.
이거 구라잖아. 너 공개 고백할 용기 없잖아. 너 없잖아. 너 비공개면 너 이거 구라인 거야. 어 미안해요. <laughs> 어머 이거 진짠가 보네. 미안해요. 괜찮아요?
왜? 기대돼.
엄청 어려서 엄마랑 여탕 들어가던 시절임. 엄마 탕 들어가고 나는 너무 뜨거워서 <laughs> 밖에서 놀고 있는데 엄마가 너무 안 나와서 언제 나오냐고 등 건드렸는데 모르는 아줌마였고 입추 정적 후에 대성통곡하면서 목욕탕 전체를 알몸으로 뛰어다니면서 아주머니들 3명이 다 붙잡으려고 하지. <laughs> 결국 엄마 찾음.
와, 이거 진짜 레전드 썰이다.
여러분들은 내가 봤을 때 망신살이라는 건 없고 이불킥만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약간 우리의 이불킥 썰을 하나씩 풀고 이 정도는 돼야지 이불킥이지 한 거 있을까? 내가 옛날에 병이 하나 <laughs> 있었어.
어.
아직도 약간 그런 거 좋아해. 인어, 뭐 reptilian, 우주, 막 바다 이런 거 좋아하고 인어에 엄청 빠져있었어.
응.
그러니까 나는 내가 인어가 될 줄 알았지.
무슨 말이야?
근데 인어의 규칙을 나 혼자서 정했지.
<laughs> 뭐야 이게?
샤워를 장시간 하면 비늘이 생길까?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어. 와, 진짜 N이다 너.
그래서 이제 내가 진짜 그때부터 이제 미친년이 됐는데 매니아가 됐는데 샤워 타올을 이렇게 허리에 <laughs> 묶고 샤워기를 튼 상태로 목욕탕에 이렇게 들어가서 발을 이렇게 웨이브 <laughs> 아 진짜 발을 이렇게 웨이브 그 다음에 가만히야.
응. 응. 뭔데?
그냥 그때 집에 아무도 없었어.
응.
그래서 되게 과감해진 거야. 나 옛날에 완전 완전 대문자 아이였거든?
응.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인어공주가 노래를 부르거든. 목소리 뺏길 때.
어.
무슨 노래야?
해봐 알아.
뭔지 알아? 아, 근데 그걸 내가 진짜 계속 불러, 그냥 계속 불렀어.
아.
무하마 뭐 아,
귀여워.
그냥 거기 심취해 있었어.
응.
그리고 심지어 어떤 짓까지 했냐면 그 들어가서 잠수하고 막 숨을 얼마 정도 참아야지 막 아가미가 생길까?
어.
아가미를 대신할 수 없을까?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진짜 심하다.
근데 <laughs> 제가 갑자기 엄마가 문을 쾅 하고 이러면서 다 했으면 나와!
아, 근데 나 이거 진짜 쪽팔려.
왜 말해봐.
이제 벚꽃이 필 때였거든? 근데 스냅 촬영을 하려고 스냅 작가님이랑 같이 되게 벚꽃 명소에 갔어.
응.
다른 스냅 작가님이랑 모델분들도 있고 사진 찍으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완전 북적북적한 벚꽃 명소였어. 근데 거기에 이제 틀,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 그 틀이라고 하나? 그 위에 이제 올라가면 조금 더 이제 구도가 이쁘게 찍힐 수 있는 거야.
응. 응, 응.
언덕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틀이 있었거든? 여기에 이제 걸터 앉으려고 올라가다가 발을 헛디딘 거야.
응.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꾸꾸러져서 언덕으로 내려갔는데 진짜 다리가 <laughs> 이렇게 다리가 벌어져서 한 바퀴 돌았는데
와, 거기 있던 사람들 부럽다. 공연 아니야, 그 정도면?
<laughs> 보였어요? 보였어요? 계속 이랬는데
잠깐만, 더 나빠. 이 정도 돼야지 망신살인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 방귀낌.
잠깐만 비상해 나 지금.
여러분들 사연이 비위가 상한대요. 지는 팬티 보여주고 지도 똥방귀 방구 다 끼고 남들 방구 끼는 건 더럽고 비위 상하고.
아, 왜 그래? 아니, 내 것도 상해. 안 끼지.
언니 존나 크게 언니 존나 독방구 끼잖아.
너 또.
방구 소리가 바이올린 소리예요. 언니가 아무래도 음악하다 보니까 이 언니가 참았나 봐.
<laughs>
촬영할 때 좀 참았나 봐. 근데 갑자기 어디서 막 클래식이 들려.
야, 진짜 너 어디까지 할 거야? <laughs>
이렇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근데 갑자기 냄새가 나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왜 이래.
어쨌든 독방구 승희 언니랑 이렇게 <laughs> 영상 찍어. 망신살 조금? 조금 인정할게요. 근데 우리가 진짜 쩐다. <laughs> 그치?
다들 망신살 조금 없어지시길 <laughs> 바라고.
목욕탕에 가세요. 그런 걸 해야지 망신살이 좀 없어진대요. 여기 박제되신 분들은 무조건 가시고, 내가 원래 망신살 있고 원래 이불킥을 좀 잘한다, 뭔가 있는 것 같다, 주기적으로 목욕탕에 가셔라.
응. 나 가야겠다.
가서 춤춰야 돼.
못 가겠다.
그래야지 망신살이 한 번에 떨어. 언니는 언니 정도는 가서 공연해야 돼 그냥.
<laughs>
춤추는 게 아니라. <laughs> 어쨌든 다들 목욕탕으로 가세요.
미치겠다, 진짜.
안녕!